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우선 구독자 1만 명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1만 명 감사 인사용 영상 이런 거 만들기보다는 조금 더 남들이 모르는 좋은 정보가 담긴 영상 하나로 돌려드리는 게 더 훌륭한 감사 인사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은 정말 엔터 바닥 사람들도 잘 모르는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엄청나게 자주 있는 일들은 아니지만 아이돌들이나 연습생들이랑 정말 마음을 터놓고 지내지 않는 이상은 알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엔터에서 그냥 일만 하셨던 분들은 아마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는 모르실 거예요. 바로 엔터 바닥에서 어른들의 잘못된 욕망이 만들어내는 후천적인 성소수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 빅3, 이제는 빅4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대형 회사들은 좀 괜찮을 수가 있는데 중소 엔터 같은 경우는 애들을 데뷔시키고 활동을 시키려면 어쩔 수 없는 돈줄이 필요합니다. 중소 엔터에서 아이돌을 키우는 방법은 한 명을 무조건 빡 띄워가지고 그 한 명의 힘으로 팀을 유지시킨 후에 그 다음부터 다른 멤버들 매력을 하나하나 하나씩 알리는 식으로 진행이 되죠. 그러면 그 한 명을 어쨌든 간에 유명한 광고에 꽂거나 갑자기 막 예쁘다고 기사가 줄줄이 쏟아지거나 엄청 유명한 예능에서 그 아이를 계속 밀어주거나 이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알릴 무언가가 필요하겠죠. 그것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게 투자와 스폰인데, 보통 데뷔한 후에 시작하는 게 아니라 데뷔하기 전 데뷔조부터 여기저기에 불려다니고 투자를 받기 위해서 술자리에 열심히 나갑니다. 남자 여자 가릴 게 없어요. 요즘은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오히려 남자 투자자 찾는 게 더 힘들다고 얘기할 정도로 남자 아이돌을 찾는 돈 많은 여자들 스폰서도 많다는 소리입니다. 스폰 받는 것도 니들이 선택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이 처한 상황을 보셔야 됩니다. 같이 어린 시절을 연습생으로 정말 고생하면서 동고동락한 팀원들과 같이 데뷔를 했는데 회사에선 자금력이 없어서 어떻게 띄워주지도 못하고 홍보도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투자자가 우리 팀을 띄워주겠다면서 나를 지목했다고 생각해보세요. 본인의 꿈 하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팀이 같이 엮여 들어가고 회사는 야 지금이 기회야, 진짜 이번이 기회야 이렇게 몰아붙이는 상황에서 그 어린 친구들이 아, 안 해요, 못한다고요, 회사에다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저 같아도 그 상황에서 아 내가 눈 딱 감고 진짜 버티기만 하면 우리 팀원들, 우리 팀 다 성공할 수 있어, 그냥 나만 희생하면 돼, 이런 생각으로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분위기 자체가 팀원들이 볼모로 잡혀있기 때문에 정말 거절하기가 힘듭니다. 예전에 아이돌 현실 3부작에서 이야기를 했듯이 학창시절에 연습생 생활을 하느라 학교도 잘 안 다녀봤고 친구들도 별로 없고 엔터에 있다 보면은 어리고 재능 있고 뭐 잘생기고 예쁜 애들 계속 치고 올라옵니다. 그런 곳에서 겨우 데뷔조까지 올라갔는데 이번 기회가 아니면 정말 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더 절박해서 선택하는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여튼 그 자리에 나가면 못 볼 꼴 정말 많이 봅니다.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썰은 100% 실화고요. 실제로 저의 제자가 겪었던 일이고 제자에게 직접 인터뷰도 했지만 제자가 자기 목소리를 올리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해서 그냥 제가 말로 설명을 할게요. 저의 제자는 중소 엔터테인먼트 데뷔조였고 데뷔조까지 올라갔는데도 데뷔를 하지 않고 그냥 나왔습니다. 4년쯤 전이었고요. 그 친구가 당시에 18살이었어요. 회사에서 데뷔할 팀을 데리고 룸 같은 곳으로 데리고 가더니 앞에 있는 남자한테 인사를 하라고 했답니다. 자기네들 데뷔했을 때 밀어줄 PD님이라고. 그래서 처음에 인사를 드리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데뷔하면 이런 식으로 활동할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을 나누다가 술이 좀 들어가고 나니까 본격적으로 자기 옆에 앉힐 여자를 찾기 시작했고 저의 제자가 그 상대로 지목이 되었다고 합니다. 같이 있던 사람들이 아, 이 친구는 아직 미성년자라서 술을 같이 마시고 이렇게 하기에는 좀 그런 친구다 이렇게 말렸는데 그 PD가 하는 말이 아씨 왜 이래, 내가 착한 일 할 거였으면 중소엔터를 왜 찾아오냐, 나머진 다 데리고 나가 있어 이렇게 말을 하길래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다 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의 제자와 PD 둘만 남았는데 그때부터 막 자기의 몸을 더듬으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내가 밀어주면 너네 분명히 뜰 수 있다. 내가 널 밀어줘서 스타가 되면 너의 팀도 잘 먹고 잘 살 거고 너의 회사도 번창할 거다. 이러니 저러니 설득을 시작을 했대요. 그 상황이 너무 무서워서 몸이 얼어붙어가지고 아무 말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 뒤에는 이 이야기를 하다가 저의 제자가 울어버려가지고 그 뒤에 이야기는 듣지를 못했어요. 어쨌든 데뷔조까지 간 엄청난 노력을 한 친구가 스스로 데뷔조에서 나왔어요. 같은 팀 언니들한테 울면서 미안하다고 자기 더 이상 못하겠다고 이렇게 사과를 다 하고 나왔다고 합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고 지금은 이 친구도 성인이 된 지 한참 지나서 가끔 만나서 술도 한잔하고 하는 이런 사이인데 처음에 연습생을 나왔을 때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잠수를 탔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뭐 제가 한국에 들어갈 때마다 한 번씩 얼굴도 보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연습생을 나오고 나서 레즈비언이 되었어요. 성소수자가 된 거죠. 엔터를 나오고 나서 다른 남자들도 만나봤지만 뭔가 사귀고 나서 스킨십을 한다거나 뭔가 진도를 나가려고 한다거나 이런 상황이 온다면 자꾸 그날이 생각이 나가지고 트라우마 때문에 구역질이 나서 남자를 더 이상 못 만나겠다는 겁니다. 자기가 좋아하고 따르는 사람들 중에 분명히 남자들도 있긴 한데 그건 사람 대 사람으로서 이야기고 더 이상 이성한테 연애의 감정이나 사랑이 더 이상 느껴지지가 않는다고 해요. 사실 예체능 바닥에 동성애자들이 많기는 합니다. 굉장히 섬세한 기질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이 많고 워낙에 자유로움을 중시하는 분위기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당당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날 때부터 아니면 본인이 살아오다 보니까 아, 내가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느껴서 동성애자를 택한 게 아니라 본인의 트라우마 때문에 동성애자를 선택하게 된 거죠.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너와 같이 연습생 출신 중에 이렇게 동성애를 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좀 많냐고. 은근히 많이 존재한다고 해요. 예전에 저랑 술 먹을 때 같이 데리고 온 아주 예쁜 연습생 출신 여자애가 있었는데 걔가 지금 자기 여자친구래요. 뭐 요즘 유튜브나 BJ 같은 거 보면은 자기들이 동성애자라고 당당하게 밝히고 그 이유도 막 사람들한테 설명하고 이러는 사람들이 많기야 하지만 생각하기도 싫은 트라우마 때문에 동성애를 선택한 거기 때문에 이 사람들처럼 당당하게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걸 숨기면서 본인들만의 작은 울타리를 만들고 그런 아이들끼리 만들어낸 사회 범주 안에서만 사람을 만나고 사귀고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에서야 그 친구들도 조금 상처가 치유가 되고 해서 제가 뭐 야 너네같이 예쁜 애들 둘이서 만나면은 이거 인류한테 손해 아니냐? 야 너네 같은 애들의 유전자가 더 이상 퍼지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다 이러면서 농담도 하고 합니다. 예체능에선 권력형 성범죄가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여자뿐만이 아니에요. 남자들도 정말 많이 당해요. 뭐 스폰 이야기나 아이돌들의 현실에 대해서 계속 계속 이야기하는 건 사람들이 많이 알아야 없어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조회수 어그로 끌어가지고 돈 벌려고 하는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테고 그냥 아 관심 없어 하고 그냥 넘어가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한 번쯤 흘러가는 소리로라도 이런 이야기를 듣고 인지를 했다는 게 나중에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조금 더 경각심을 가진다던가 조금 더 준비를 할 수 있다던가 대처하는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러운 어른들의 욕망 때문에 어린 친구들이 상처받고 그 상처 때문에 본인들의 가치관이 바뀌어버리고 넓은 사회에서 살지 못하고 좁은 자기들만의 울타리 속에서 살아가게 만드는 것, 그거 자체가 굉장히 잘못된 거라 생각해요. 선택하는 건 자유가 맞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고 야 네가 선택했잖아, 네 책임이지 이렇게 얘기한다면 정말 못난 사람이겠죠. 지금까지 상처를 받았던 모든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더 이상은 물려주지 말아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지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